이스라엘은 실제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신 이 하나님을 나타내는 국가입니다. 이 하나님의 속성이 나타나는 국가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역사 동안 함께 하시며 자신을 드러내시는데요. 즉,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 말씀대로 돌아가는 증거가 됩니다. 이사야 66장의 예언들은 대부분 마지막 때를 말하는데 성경의 예언 성취 과정이 곧 인류 역사입니다. 인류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취되고 돌아갑니다. 예언 성취가 다 끝나면 인류도 끝입니다. 우리의 감정과 느낌과 상관없이 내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인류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놓으신 이 예언들이 다 성취되면 끝납니다. 그게 인류 역사의 처음과 끝이고 우주 역사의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이 우리를 주관하고 역사를 주관하는 겁니다. 성경은요, 우리에게 주신 성경은 문자 그대로 기록된 말씀 그대로 맞고 당연히 맞고 그리고 영적으로도 적용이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있는 말씀이시기 때문에 나에게 때에 따라 필요에 맞게 적용되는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시는데요. 그러나 이렇게 영적으로 적용되는 것도 당연히 맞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기록해 놓으신 말씀 그대로, 문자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간과를 하면 안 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신 그대로가 기준입니다. 보통 복음이 이스라엘이 디아스포라 되어서 국가가 사라진 기간에 전해지다가 보니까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을 오직 영적으로만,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아 들어라, 이스라엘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에 대해서 아, 이스라엘은 영적으로 하나님 자녀를 상징한다. 이것도 맞는데요. 이것만 해석하는, 이렇게만 해석하는 경향이 대다수라서 오해하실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문자 그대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영적인 해석으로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자녀로 접붙여진 우리에게도 적용될 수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선택받은 민족으로서 출애굽 후에 광야를 거쳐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반역하고 배신하는 게 이스라엘 역사인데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심판은 바벨론에 끌려갈 때고 예수님 십자가 사건 이후로 말세를 사는 것처럼 주님 곧 오신다는 믿음으로 사는 예수 증인들, 초대교회들을 네로 황제가 불지르고 잡아 죽이는 그런 여러 가지 핍박들이 점점점 고조되다가 AD 70년에 로마 디도 장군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박살내고 디아스포라 됩니다. 그 후로 거의 1900년 정도 동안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없어졌습니다. 무려 1900년간 그렇게 이어졌던 디아스포라 생활이 이스라엘이 겪었던 두 번째 심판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두 번째 심판이 지나고 그러다가 1948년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라가 재탄생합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건 예고편이 아닌 진짜 마지막 심판, 인류 전체의 심판만 남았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우리 모두가 다 같이 겪을 이 마지막 종말만 남겨둔 상태입니다. 언제 일어날지 그 때와 시는 모르지만 앞으로 예비가 되어 있는 마지막 타임라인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 번째 종말이 일어나기 전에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스라엘이 죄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신 기록대로 겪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건데요. 세 번째 이 마지막 심판은 전 인류가 겪습니다. 그러면 이 세 번째 종말이 일어나기 전에 성경에 기록된 이스라엘의 국가적 심판 사건을 거울 삼아서 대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무엇을 잘못했고 무엇을 놓쳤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세에 사는 우리가 경계하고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절에서부터 13절까지 전체를 읽어보겠습니다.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을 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게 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조심해야 될지 이스라엘을 통해서 알 수 있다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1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당할 시험만 주시고 그 또 시험도 충분히 이길 수 있도록 그 피할 길을 주시고 능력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목숨 바쳐 사랑하기로 맹세하시고 언약하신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배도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그냥 마음대로 랜덤하게 때리신 게 아니라 언약 당시 약속한 너가 나를 떠나고 배신하면 이런 일이 있을 거다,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말씀하셨던 그 기록되어 있는 대로, 그 기록되어 있는 저주 그대로 이스라엘에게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죄악 때문에 국가적 차원으로 이미 종말을 크게 두 차례를 겪은 겁니다. 이스라엘의 두 차례에 걸친 국가적 심판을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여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는데 불순종하고 배도하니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이게 첫 번째 심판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자비로우셔서 끌려갈 때 내가 70년 만에 다시 너를 돌이켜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말씀하신 그대로 70년 만에 돌아와서 두 번째 성전을 다시 짓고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종교행위 껍데기만 남으면서 율법주의로 또 하나님을 떠납니다. 말라기서를 보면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린다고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 마음은 전혀 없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상실된 상태였습니다. 마지못해 예배당 그냥 와서 예배 드리는 걸 보고 하나님께서는 제발 저 성전 문 좀 닫아줘라. 역겨워서 못 받겠다라고 하실 정도로 그렇게 껍데기만 남은 타락 가운데 있다가 몇백 년이 지나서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주님이 오셔서 두루 다니시면서 많은 일들을 행하시고 마귀의 일들을 멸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는데 개인적 차원에서는 많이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이신 메시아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공식적으로 어떤 취급을 받으셨냐? 이스라엘 국가적인 공식적 입장에서 당신은 메시아가 아니고 신성 모독한 거니까 잡아 죽이겠습니다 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거짓말로 불법 재판에 그 거짓 유언비어로 집단 선동 당하셔서 죄 없는 예수님을 잡아 죽였습니다. 그러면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칼날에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이방으로 디아스포라로 흩어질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애지중지하고 소중히 여기는 거룩하게 여기는 이 도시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찰 때까지 이방인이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마태복음 23장에 보면 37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에 내가 널 품으려고 몇 번이나 그렇게 내가 너를 날개 밑에 두려고 몇 번이나 그렇게 했는데 너희가 원하지 않았다. 그래서 너희 집 예루살렘이 황폐하여 버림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나를 정말로 알아봐서 신랑을 영접하듯이 찬송할 것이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하고서 나를 똑바로 메시아로 인정하고 받아들일 그때에 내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디아스포라 될 것이다 말씀하신 그 내용이 예수님 십자가 사건 이후에 40년 정도 지난 AD 70년에 이루어집니다. AD 70년에 로마 디도 장군에 의해 나라가 멸망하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도망자 신세로 디아스포라 전 세계로 흩어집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2차 심판이 예수님 오신 이후에 AD 70년에 벌어졌는데요. 예수님께서 32년에 승천하셨으니까 디도 장군이 쳐들어와서 이 예루살렘을 박살내기까지가 거의 40년 정도이죠. 기록은 사도행전까지밖에 안 되어 있지만 이 당시 초대교인들이 말세를 사는 것처럼 순교정신으로 한 40년 정도를 살았던 겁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나라가 멸망하는 거, 디아스포라로 흩어지고 거의 1900년 동안 지도상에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없었는데 그동안 유대인들이 참혹한 일을 많이 겪습니다. 우리나라 일제 30년도 얼마나 한이 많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은 거의 1900년 동안 이 어려운 일을 겪는데 클라이막스가 홀로코스트입니다.
유대인 대량 학살 아시죠? 하나님께서는 항상 심판 전에, 그 심판을 행하시기 전에 반드시 자기 종들에게 미리 얘기해 주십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도 홀로코스트를 겪기 전에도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습니다. 유럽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하나님 말씀대로 이제 약속의 땅으로 가라고 했는데 그 음성에 순종한 사람도 있었겠고 안 그런 사람도 있었겠죠. 독일이 원래 그 국교가 루터교로 이상한 이제 독재 국가가 아니었는데 갑자기 히틀러가 정권을 잡고 완전 절대 독재를 합니다. 독일이 독재를 하고 쭉 가면서 유대인들에게 경고되었던 내용이 실제로 하나씩 하나씩 실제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속히 하나님께서 너희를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라고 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했는데 대부분은 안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갑자기 히틀러가 정권을 잡고서 분위기가 쎄한데도 에이 설마 설마 무슨 일 나겠어 하다가 유대인들에게 그 별표 표시 있죠. 그 유대인 표시를 하고 차별 마크를 박더니 유대인의 사업장은 부서지고 박살나고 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끼리 에이 설마 사람인데 여기까지 하겠지, 더 심해지겠냐 그러다가 재산이 압류당하고 여기까지 하겠지, 이제 끝나겠지 그러다가 게토라고 하는 유대인 집단 거주지를 만들어서 벽 쌓아놓고 강제로 다 집어넣습니다. 이 게토라는 장소로 옮김을 당하고도 에이 설마 여기서 그치겠지, 설마 더 가겠어 하다가 식량 공급이 끊기니까 애들부터 시작해서 굶어 죽어 나갑니다. 그리고 우리를 데리고 정치범 수용소 같은 데 집어넣어서 생체 실험을 한다더라 라는 그런 소문이 돌 때 그 게토 안에 있던 유대인들의 반응이 에이 설마 사람인데 어떻게 그렇게까지 하겠어? 이러다가 실제 설마가 실제 되어서 그렇게 많이 죽었습니다. 이렇게 600만 명이 에스겔의 환상 마른 뼈처럼 힘없이 다 죽어 나갔습니다. 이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했습니다. 선택한 하나님의 민족인 이 이스라엘이 이런 끔찍한 홀로코스트까지 겪었으면 우리가 정말 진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언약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직접 맺으신 거지 다른 민족과 언약을 맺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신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공로로 믿음으로써 이스라엘에게 접붙여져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복들을 누리고 있는 것이지, 언약의 약속 자체는 이방인이 우리에게 하신 게 아니라 이스라엘이랑 맺으신 겁니다. 이스라엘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개인적으로 구원받은 감사를 누리고
신약도
유다의 집, 이스라엘의 집과 새 언약을 맺은 겁니다. 그 계약 당사자가 우리가 아니고 이스라엘 그들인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십자가 공로로 우리를 이스라엘에 접붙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 이방인은 감사하게도 그 혜택을 누리고 있는 겁니다. 이 계약의 당사자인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목숨 다해 사랑하기로 결정 맹세한 이 이스라엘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겪었던 일은 설마 설마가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만 겪었습니다. 끔찍한 홀로코스트까지 이스라엘이 겪었습니다. 왜 이 지경까지 되었느냐에 대해서 그 다음 영상에서 계속 나누겠습니다.